자, 요렇게 가시죠. 하나하나 컷 짧게, 하나하나 짧게잖아. 하나하나 맞드라이브로 끝나는 거예요. 그렇게 세 개가 한 세트인 거야.
아, 예.
자, 하나, 하나, 파, 하나, 하나, 파, 하나, 하나. 그렇지. 그리고 맞드라이브도 많이 뒤에서 맞아요.
그렇죠. 앞에서.
되게 앞에서, 맞드라이브는 되게 앞에 둬야 돼. 그렇지. 무조건 내가 따라가면서 공보다 앞에다 두고 감키면서 무조건 맞드라이브가 이루어져야 된단 말이야.
예, 뒤에서 이렇게 맞으면은
뒤에서 맞으면 어쩔 수 없이 그냥 정 밀렸을 때 맞으면,
예, 그게 반격받기 딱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안전하게 묻히더라도 이렇게 앞에다 두고 묻혀야 안전하, 더 안전하단 말이야. 뒤에서는 어떤 변수가 일어날지 몰라. 그리고 자세가, 맞드라이브 하실 때 자세가
예.
너무 일찍 무너져. 이렇게 백카트하고 따라가잖아. 점프하면서 몸이 이렇게 틀어져야 돼. 그러면서 떨어짐과 동시에 뻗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내 다리가. 점프가 되잖아. 이렇게 점프가 되지.
네.
내 공이, 내가 다리가 떨어지기 전에 몸이 감키고 있어야 된다고.
아, 이런 느낌으로.
그렇지. 떨어지면서 감는 게 아니고 점프해갖고 내가 공중에 있을 때 이미 가만히 있어야 되고 떨어지면서 뻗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응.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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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방금 했네. 그런 느낌으로 맞아야 된단 말이야. 그렇지. 근데 주철님은 이런 느낌이 맞잖아, 계속.
아, 이렇게.
떨어지면서 스윙도 이러잖아. 떨어지면 이미 다 뻗고 있어야 된다고.
저 맞드라이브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이쪽으로.
아니, 아, 예.
이쪽으로 가 있어. 네.
아, 이것도 늦었죠.
네. 다시 더 저쪽으로 아예. 쭉. 그렇지. 더 일어나요. 더.
더?
아니, 그러니까 스윙만 하는 게 아니고 내 몸을 일어나 버리는 거니까.
어, 더 앞으로?
예. 그렇지. 잘했네. 그렇지. 그렇지. 더 빨리 일어나요.
일어난다는 게?
자, 줘보셔. 자, 지금 주철님은 여기서 있잖아.
네.
에, 이렇게 맞는단 말이야. 이게 아니고 이렇게 맞아야 된단 말이야.
어.
내가 공이 튀기 전에 이미 몸이 틀어져 있어야 된다니까? 틀어지면서 맞아야 된다고. 근데 지금 주철님은 틀어지는 게 아니고 감킨 상태에서 맞잖아.
저는요? 그러니까 자, 여기서 안 맞고,
여기서 이렇게 감아 잡았지? 여기서 이렇게 맞는단 말이야, 주철님은. 근데 원래 맞아야 되는 거는 주면 이 상태에서 맞아야 된다고.
예, 여기서.
이렇게 풀어나가면서. 감았으면 풀어나가면서.
저는 스윙이 여기서 끝나고 지금 있는데, 여기까지.
저는 이렇게 끌고 나가잖아. 끌고 나갈 때 공이 맞아야 된단 말이야.
네.
그리고 그때 다리가 땅에 떨어져야 되고.
음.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응. 그렇지. 그래야 더 뻗지, 공이. 그렇지. 그러니까 내 몸을 더 많이 이렇게 축혀 세워. 그렇지. 더 빨리. 그거를 빨리 쓰면 제끼는 게 되는 거고, 그거를 천천히 오래 쓰면 감아지는 거고.
네. 감는 거고.
그죠?
늦었네요. 그러니까 늦, 이게 늦, 늦, 이게 늦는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늦으니까 자꾸 꼬이는 거야. 안 늦으면 안 꼬여. 그렇지. 너무 오자마자 치는 느낌. 그렇지. 그렇지.
아니, 지금은 좀 늦어요.
아, 지금도 늦어.
뭔가 맞고 나서 이렇게 돼요.
맞아요. 안 돼. 이미 땅에 내 다리가, 왼다리가, 오른다리지, 오른다리? 오른다리가 이렇게 찍잖아.
아,
오른다리가 찍혀질 때 이미 내 자세는 다 써놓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서 땅에 떨어지기 전에 이렇게 내 몸은 틀어져야지. 그러면서 마지막 부분이 골반이 틀어지면서 끝나야 된다는 거야.
해볼게요.
그렇지. 오케이. 그러니까 얘, 얘가 먼저 감키고 골반이 마지막에 따라온다고 생각해야 돼. 다리가.
어,
허리를 먼저 뺐다가 빼면서 따라가잖아.
어, 이거
이렇게 허리를 먼저 빼면서 따라가지. 허리를 먼저 감아 다 써놓고 마지막에 떨어지면서 골반. 그렇지. 맞아요. 그런 느낌이야. 그런 느낌이야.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응. 그렇지.
아, 이렇게 꼬아야 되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렇지. 그래야 더 뻗고.
아, 근데, 근데 더 못 돌리니까 자꾸 저기 맞네요.
응. 그러니까 생각보다 일찍 맞아야 된다는 소리야. 그리고 생각보다 막 이렇게 주춤주춤 공을 잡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자신 있게 뿌리면서 나가란 말이야.
예, 그, 뭐 조기든 밥이든 그냥 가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익숙해야 되니까 일단. 그 다음에 컨트롤이니까. 더, 더. 그렇지. 그냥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그냥. 그렇지. 어. 한 바퀴 돌아봐요. 그냥 아예 이렇게, 이렇게 돌아봐. 그렇지.
아, 알 것 같은데.
<laughs> 저기 뭐 한 번에 되면 좋지. 그렇지. 그래도 아까보다는 훨씬 나아. 원래 기철님이 따라갔던 것보다는 훨씬 나아. 또, 또 엉키지.
오케이, 저요.
쭉. 그렇지. 좀, 그러니까 한 번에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지. 한 번에.
지금 뭔가 아까, 아까 전에 딱딱.
딱딱, 딱딱 이런 느낌이란 말이야. 그렇지.
일어나는 거를 잘 일어나야 돼.
그러니까 지금 뭔가 앉아있죠?
응.
안녕하세요.
들어가세요. 어, 요번에 좀 낫다.
안녕하세요.
그렇지. 일찍 감아. 몸을 일찍 감아. 자, 자, 세 개만 더, 세 개만 더.
아!
그렇지. 그러니까 요런 느낌이란 걸 알고 차츰차츰 이제 완성을 시켜야지. 내 동작과 다리와 이런 것들을.
뭔가 앞에서 치는 느낌인데 아니 돌아가는 느낌이야 좀 좀.
응. 그냥 아예 한 바퀴 돌 생각 하라니까. 그렇지. 그래서 코스 보지 말고 미들. 코스 보지 말고 미들 보고 한번 쭉 뻗어보죠.
아, 미들.
그렇지. 그냥 미들로 건다고 생각하고. 그렇지. 그럼 아무래도 더 뻗을 수 있거든. 그렇지. 맞아요. 자, 지금 됐어.
이런 느낌으로.
생각, 이거 이게 생각보다 여유가 있어요. 너무 조급하게 안 감아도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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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들로 하니까 오히려 좀 낫네. 자, 진짜 세 개만, 세 개만 더.
아, 그냥 미들,
그렇지. 하나.
그냥 미들 보고.
음. 둘, 그렇지. 셋, 잘하셨어. 미들이 오히려 미들로 쳤을 때가 동작이 더 느낌이 있었어.
네.
잘하시다.